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에 다양한 소식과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티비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소식은요, 바로 삼성전자 주가의 대역전극, 그 결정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아유, 진짜 요즘 삼성전자 주가 창만 열면 한숨부터 푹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아, 내가 이걸 왜 샀을까 막 후회도 되고 그 마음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정말 공감해요. 그런데 말이죠. 주식시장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요. 항상 모두가 이렇게 공포에 떨고 지루해할 때 바로 그때가 거대한 기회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에서 바로 그 변화의 신호가 아주 강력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아니, 진행자님, 솔직히 이제 기다리다 지칩니다. 진짜 무슨 좋은 소식이 있긴 한 거예요? 자꾸 기회라고만 하시니까 더 궁금하잖아요. 대체 그게 뭡니까? 바로 이겁니다. 에이치비엠 포. 이게 바로 진짜 게임 체인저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에이치비엠이랑은 차원이 다른 기술입니다. 왜냐? 에이치비엠 포부터는요, 단순히 데이터 저장만 하는 메모리가 아니라 그 밑에 데이터를 빠릿빠릿하게 처리하는 두뇌, 즉 로직 다이를 아예 하나로 합쳐버려야 하거든요. 이건 뭐 완전히 새로운 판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의 진짜 무기, 턴키 전략이 제대로 터지는 겁니다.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는 잘 만들죠? 근데 그 두뇌 역할을 하는 로직 다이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부탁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왔다 갔다 과정도 복잡해지고 시간도 돈도 더 들겠죠. 완전 두 집 살림인 거예요. 그런데 삼성은요? 메모리부터 그 칩을 찍어내는 파운드리, 그리고 이걸 다 합쳐서 포장하는 패키징까지 이 모든 걸 집에서 한 방에 다 해결할 수 있는 세계 유일한 회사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고객이라면 어디에 주문하시겠어요? 당연히 더 빠르고 싼 원스톱 솔루션이죠. 음, 진행자님, 이론은 그럴싸한데요. 그래서 그게 실제로 먹히고 있다는 증거가 있나요? 진짜로 고객들이 삼성 거를 더 좋아한다는 증거요?
야, 정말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그리고 그 대답을요, 다른 누구도 아니고 이 에이아이 시장의 제일 큰 손들, 바로 구글과 엔비디아가 직접 해줬습니다.
자, 그 결과가요, 정말 속이 다 시원해질 정도로 통쾌합니다. 들어보세요. 구글의 차세대 에이아이 칩 평가에서 삼성 에이치비엠 포가 뭘 받았다? 최고점입니다. 최고점. 그리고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 루빈 테스트에서는요, 속도, 효율성 모두 최우수 등급을 받아버렸어요. 이걸로 끝이냐? 아니죠. 브로드콤 테스트에서는 발열까지 완벽하게 잡는다는 걸 딱 증명해냈습니다. 이건 뭐 그냥 게임 끝이죠.
특히 이 엔비디아 테스트에서 기록한 십일 기가비피에스라는 속도는요, 엔비디아가 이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하고 요구했던 공식 스펙을 훌쩍 뛰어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그냥 기술력 하나로 모든 의심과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린 겁니다. 와, 진짜 엄청난 소식이네요. 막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근데 진행자님, 그래서 이 모든 게 결국 우리 주가에는, 저희 같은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이제 그게 바로 숫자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올해 삼 분기에 이십이 퍼센트 정도였던 삼성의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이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까지 그냥 수직으로 상승할 걸로 보입니다. 기술적인 승리가 그대로 시장 지배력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자, 우리 투자자분들 심장을 뛰게 할 진짜 숫자가 나옵니다. 증권가에서 보는 이천이십육 년 삼성전자의 연간 영업이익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백조 원입니다. 백조! 지금과는 아예 단위가 다른 그야말로 퀀텀 점프, 엄청난 도약이 눈앞에 와 있다는 겁니다. 정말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주문이 이렇게 터져 나오는데 삼성이 이걸 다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거죠. 지금 경쟁사들은 공장이 꽉 차서 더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요. 하지만 삼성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겐 평택 캠퍼스라는 엄청난 무기가 있잖아요. 구글 같은 큰손들이 아무리 많은 물량을 달라고 해도 안정적으로 쫙쫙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거죠.
아, 알겠습니다. 이제 정말 확신이 드네요. 미래가 정말 밝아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현명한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자, 이제 우리의 행동 계획입니다. 첫째, 분할 매수. 완벽한 바닥을 잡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적금 붙듯이 월급날마다 꾸준히 모아가는 전략이 최고입니다. 둘째, 뉴스를 잘 봐야죠. 근데 퀄테스트 통과 이런 공식 뉴스가 터지고 나면 이미 늦어요. 지금처럼 잘 되고 있대 하는 소문이 막 돌 때, 바로 이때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게 분기마다 쏠쏠하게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주식을 한 주라도 더 사세요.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투자의 가장 클래식한 격언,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모두가 외면할 때 사서 모두가 환호할 때 팔아라. 지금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완전히 외면받고 있잖아요. 바로 이게 역설적으로 지금이 가장 매력적인 기회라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을 그토록 답답하게 만들었던 그 지루한 주가, 그 옆으로 기어가는 차트가 어쩌면 약해서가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진짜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거대한 에너지를 꾹꾹 눌러 담고 있는 과정은 아닐까요?
에호스트, 삼성전자의 이 위대한 대역전극, 그 신호를 우리 함께 똑똑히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당신의 귀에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티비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유익했다, 속이 시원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로 꼭 좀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